내원 초기에 가장 힘들 때 자신의 심정에 대해 털어놓고 그럼으로써 치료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꽤 많죠. 한창 감정도 풍부하고 흘러나오는 때이니까요. 그런데 초기에 대화만을 통하여 증상을 호전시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어느 해보다도 조용한 연말을 보내게 되었네요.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다들 힘든 시기라서 그런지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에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신과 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정신과 약을 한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대체 왜 상담을 해주는 것보다 약을 먹으라고 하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것 같기도 하고, 납득하지 못한 상태로 처방받으신 분들은 불만을 가지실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측면으로 나눠서 정신과에서 약을 권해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증상 호전의 속도. 우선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하는 일을 말씀드릴게요. 정신과적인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를 하는 거죠. 증상을 완화하여 소실시키고 나중에는 재발을 방지하는 것까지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그 목적 달성을 위해 가능한 수단들을 동원하는 것이고요. 그 수단들이 바로 정신과약, 정신치료, 기타 다른 치료 방법들이죠. 기억은 안 나지만 어딘가에서 이런 비유를 듣게 됐어요. 전투로 비유를 하면 정신치료를 하는 것이 칼이라면 정신과 약은 총이라고요. 그만큼 승부를 내는 게 빠르다는 뜻입니다. 정신치료의 기전은 반복적인 마음작용에 대한 연습, 통찰 과정을 통해 점진적으로 뇌신경세포의 연결망이 변화되는 과정으로 이해하고 있죠. 반면에 정신과 약물은 뇌신경세포의 시냅스에 작용을 해서 그 중에 정상에서 벗어난 뇌 호르몬의 농도를 정상화시켜 주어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뇌 호르몬의 수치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 상태, 에너지 수준, 기타 증상 발현 유무 등이 결정되는데, 약이 실제로 호르몬 단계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시간 대비 증상 경감에 가장 빠르죠. 가장 자주 호소하시는 증상들 중 특히 불안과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이나 불면에는 항불안제나 수면제의 사용으로 당일부터 효과를 볼 수가 있고, 항우울제의 경우에는 이에서 사 주 이후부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 또한 정신치료만으로 기대하는 효과보다 훨씬 빠른 것입니다. 약효를 보이는 시차. 항불안제 수면제는 투약하는 당일이라도 바로 효과를 보는 반면에 항우울제는 원하는 효과를 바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약효로서 기대하는 것은 항불안제나 수면제의 일시적인 효과보다도 항우울제의 안정적이고 전반적인 효과지요.
우울감, 불안감 및 불면 증상의 개선, 의욕 및 식욕의 회복, 판단력 및 집중력의 회복 등입니다. 증상 개선을 원한다면 이런 폭넓은 효과를 누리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런데 약효가 제대로 발휘되는데 이에서 사 주가량이 소요되니 미리부터 처방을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약을 드셔본 적이 없는 분들은 소량부터 천천히 증량 과정을 진행해야 하니 최초 처방 시점이 빠를수록 증상 개선이 더 빨라지겠죠. 정신치료와의 시너지. 내원 초기에 가장 힘들 때 자신의 심정에 대해 털어놓고 그럼으로써 치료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꽤 많죠. 한창 감정도 풍부하고 흘러나오는 때이니까요. 그런데 초기에 대화만을 통하여 증상을 호전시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꾸준히 오랜 기간 대화를 나누면서 감정을 해소하다 보면 언젠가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일부 호전이 되겠지만 그것도 경증의 수준에서 가능한 것이고 중간 수준 이상의 증상에서는 약물 치료를 받아야 증상을 빠른 속도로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할수록 정신치료 과정에서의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단순히 담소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고 마음의 변화를 주려고 하는 목적의 치료이기 때문에 에너지도 꽤 필요하고 증상이 심하다면 치료 과정에 집중하는 것이 버겁기 때문이죠. 따라서 약물치료를 병행하면서 증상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을 때 정신치료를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떻게 보면 약물치료로 증상을 조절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정신치료 과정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나중에 정신치료까지 치료가 이어지면 심리 구조에 대한 이해와 보완을 통해 향후 재발을 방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위의 이유들에 더해서 약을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괜찮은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이라고 하면 치료 초기부터 추후 정신과약의 중단까지 고려를 해서 의존성이 가능한 덜하도록 처방을 해드립니다. 대부분의 두려움은 잘 알지 못하는 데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약을 먹기 시작했다고 해서 중단이 어려운 게 아니고요. 약을 중단하기 어려운 경우는 그만큼 만성적이거나 중증의 질환에 해당되거나 미리부터 잘 계획하여 사용된 약 처방이 아닐 경우에 불필요한 의존성이 조장된 결과일 경우에 그렇게 됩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고 초기부터 면밀한 계획에 따라 약물 사용을 해나간 경우라면 나중에 약물을 중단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초반에 치료 계획을 잡을 때부터 증상이 호전된 이후에 어떻게 약물을 중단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 염두에 두시고 처방 의사와 팀이 되어 잘 상의해 나가시면 대체로 큰 문제 없이 치료를 종결해 가는 것을 많이 봅니다. 오늘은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약을 권해드리는 이유들을 증상 호전의 속도, 약효를 보이는 시차, 정신치료와의 시너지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안심하고 처방을 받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덧붙였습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을 쉽고 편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마음이 쉬어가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